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. 저거는 코팅기고요. 이거는 재단기예요. 커터예요, 커터. 제가 오늘 이 포스터를 선물 받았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라이스 메이커에서 이번에 조선무쌍 신식 요리 제법을 어, 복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당첨자에게 포스터를 줬는데요. 이벤트 당첨자, 저희 이벤트 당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절단을 하고 코팅을 할게요. 에이쓰리가 안 맞아서 여기까지는 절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죠? 이벤트 할까요? 여러분, 이벤트 할까요? 대고약연, 제가 이 책이 두 권 더 있어요. 대고약연 유튜브 팔로워가 백 명이 되면 제가 두 명을 마지막 구십구 번, 백 번째 분을 선정을 해서 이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짝짝짝짝짝 기대되네요. 네, 기대되어요. 팔로우 좀 해주세요. 음. 저희 집에 코팅기 많아요. 코팅지 많아요. 코팅하실 분들 한 장에 백 원 해드릴게요. 오세요. 에이쓰리까지도 코팅이 된답니다. 너무 혼자 색깔이 틀려요. 예쁘죠, 여러분? 갖고 싶죠? 대고약연 유튜브 팔로우 해주세요. 아셨죠? 그러면 이제 요 모서리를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
일제강점기 재야 지식인 이용기 선생님이 정리한 최초의 조선 요리 모음집. 한식을 사랑하고 공부하는 모두가 소장해야 할 백년적 레시피북 그대로 복간했습니다. 출판사 라이스메이커. 이렇게 옛날 책은 이렇게 이쪽으로 넘겨요. 안쪽으로.